이날 방문한곳은 일본 타베로그 일 등 카레점인 토마토 커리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오픈하고 수년 동안 타베로그 사 점대를 유지하며 일본 일 등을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는 커리 맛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하철을 한 정거장 지나치는 바람에 조금 늦게 열 시 사십 분쯤 도착했고요. 줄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사장님이 나오셔서 수를 세신 다음 제 뒤로 세 팀만 더 받고 마감 의자를 두더라고요. 저번에 왔을 때는 열 시 삼십 분에 마감이 돼서 헛걸음을 한 적도 있습니다. 여기 내부가 협소하다 보니 회전율이 빠르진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두 시간을 땡볕에서 기다리다가 겨우 들어갔고 대표 메뉴인 우설 커리를 주문했습니다. 같이 나오는 밥 위에는 건포도와 치즈가 올려져 있는데 밥의 양이 많아 보여도 커리랑 먹다 보면 딱 맞는 양을 주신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설이 두 피스나 들어있고 흔하게 볼 수 없는 두께의 우설도 한 피스가 들어있어서 처음 가격을 봤을 때에는 카레에 삼만 육천 원을 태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우설 가격을 생각해보면 혜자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혜자가 맞아요. 우설의 식감도 우리가 흔히 알던 식감이 아니라 입에서 고기가 녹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사이드로 나오는 양파 피클과 후쿠진즈케, 한국어로는 오복채라고도 불리는 채소 절임이 나오는데 적절하게 곁들여 드시면 좋고요. 이곳이 향신료 서른여섯 가지나 이용해서 운영하시다 보니 향신료를 싫어하시는 분께는 부담이 되실 수도 있긴 한데 확실한 거는 어디서도 맛보기 힘든 커리임에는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시간을 줄 서면서까지 먹으러 갈만하냐, 그럴 가치가 있냐 물으신다면 한 번 정도는 기다렸다가 꼭 한번 드셔보시라고 꼭꼭꼭 권유하고 싶은 그런 맛집입니다. 위치가 좀 동떨어져 있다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한 분들은 충분히 드시고 오실 수 있는 그런 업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막대한 힘이 됩니다. 이상 맛조키였습니다.